안녕하세요, 크락션입니다. 오늘 인천에 인코드 상차하러 왔습니다. 알루미늄 인코드 아시죠? 인천에는 좀 차들이 너무 복잡해서 잘 안 오고 싶은데, 뭐 제가 안 오고 싶다가 안 올 수 있습니까? 짐이 있는 곳에는 이 크락션도 가야지. 명절 끝나고 첫 토요일이라서 오늘 차도 많이 안 막힐 것 같고 해서 인천에 올라왔습니다. 특히 금요일, 토요일에는 짐도 없고 하니까 오늘 한번 인코드 창녕에 하차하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연장 받아서 이 보이십니까? 오늘 내가 상차할 내용, 이거 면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면장 받아 가지고 상차하러 가볼게요. 네, 인코드 실로 지금 현장에 왔는데 지금 지게차 기사님께서 지금 상차 중입니다. 일단 상차하는 거 한번 찍어 볼게요. 세 줄씩 놓는데 이 기사님은 세 개씩 한꺼번에 들고 오고 자기가 놓을 자리에 이걸 나무를 놓아 달래요. 그럼 자기가 그 위치에 맞춰서 놓는다고. 나무를 내가 놓아주니까 뭐 이렇게 놔주세요 저렇게 놔주세요 할 필요도 없고, 마지막에 또 이게 지게발이 저 안쪽으로는 두껍기 때문에 두꺼운 부분이 또 잘 안 빠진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안 빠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나무를 놓아주면 지게발도 잘 빠지고 뭐 내가 놓는 위치도 정확하게 잡을 수도 있고 뭐 일석이조의 뭐 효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지금 제 차 적재하면은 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흰색 선이 있죠. 흰색 선이 지금 이렇게 일 미터 간격으로 그어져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어 놨어요. 다른 짐들 상차할 때 저 라인을 일 미터 간격으로 그어 놓으면 제가 뭐 팔 미터 짐을 실을 때, 육 미터 짐을 실을 때 이렇게 센터 잡기가 유리해요. 나무 고인목 같은 거 어디에 놓아야 될지 쉽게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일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이제 라인을 그어 놓은 거죠. 뭐 이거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해 놓으면 참 이거 유용하게 잘 써먹힙니다. 이거.
아홉 칸을 상차하는데 대충 이 정도, 이 아홉 칸 중에 내가 짐을 분배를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계산하기 쉽죠. 그러니까 보이죠? 앞에 두 칸은 앞에 두 칸은 두 개씩 넣고 나머지 일곱 칸은 세 개씩 넣고 마지막 한 줄 세 개 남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인코드 상차 다 마쳤고요. 아, 진짜 뭐 빨리 싫죠. 상차하고 봐도 군데군데 이렇게 밴딩이 좀 풀린 데 있죠. 이런 데 조금 묶어주고 밧줄로 뒤쪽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이 타이어 뒤쪽에 이 공간에는 이제 차가 움직이다 보면 약간 놀 수가 있어요. 짐 자체가 좀 튈 수 있어. 그러니까 이런 데는 좀 묶어주고. 공장에 들어갔다가 공장에 나오는 것까지 딱 십오 분 걸렸네요. 알루미늄 인코드 공장에 하차를 했는데, 그 쉽게 이야기해서 저 인코드는 원료예요. 금방 제가 갖다 준 건 그 인코드를 녹여서 거기 원하는 제품들을 또 만들겠죠. 우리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금, 금괴 있죠. 금괴. 금괴를 뭐 들고 그냥 다니지는 않잖아요. 금괴를 세공사분들께서 이렇게 또 녹여서 그걸 가공해서 뭐 반지도 만들고 팔찌도 만들고 뭐 꼬리도 만들고 뭐 하잖아요. 똑같습니다. 알루미늄 인코드 짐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이것도 이 역시 꿀짐이네요. 꿀짐. 꿀짐 개꿀. 여러분들도 휴일 푹 쉬시고 월요일날 또 뵙겠습니다. 그리고 다들 아시죠? 안전운전.